이번 시간에는 비동기 처리 방식과 데이터베이스 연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연동을 할 건데, 데이터베이스에 연동을 하다 보면 특정 기능들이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많이 해요. 그래서 동기 방식과 비동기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synchronous다 라고 하는 건 동기 방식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동기 방식은 하나의 동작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음을 진행하는 방식이 동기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프로그램 순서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값을 연산하는 기능을 만든다라고 하면 이러한 순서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는다. 두 번째, 그 값을 토대로 연산을 한다. 세 번째, 그 연산된 결과값을 사용자한테 보내준다. 동기 방식은 지금과 같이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고 입력받은 기능이 끝나면 두 번째 연산을 진행을 해줘요. 연산되는 기능이 끝나면 결과값을 사용자한테 보내준다. 지금과 같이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방식이 동기 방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연산된 결과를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asynchronous다 라고 하는 건 비동기 방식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비동기 방식은 동기 방식과 다르게 어떠한 결과값을 보장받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동기 방식을 통해서 음식을 주문한다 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중국집에 갔더니 키오스크가 존재하네요. 키오스크를 통해서 사람들이 주문을 시작하겠죠. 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하면 줄을 선 순서대로 주문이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사용자가 주문이 끝나면 그 다음 사용자가 주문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사용자가 주문할 수 있는 순차적인 방식이 동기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사용자들이 음식을 주문을 했으니까 음식을 전달해 줘야 되겠죠. 동기 방식으로 주문한 순서대로 음식을 전달한다 라고 가정을 하면 첫 번째 사용자는 탕수육을 주문했다 라고 가정을 했고요. 두 번째 사용자는 짜장면, 세 번째는 짬뽕, 기타 등등을 주문을 했겠죠. 그러면 주방장 입장에서는 첫 번째 주문이 탕수육이 들어왔으니까 탕수육을 먼저 처리를 할 거예요. 지금은 동기 방식이기 때문에 다른 거는 신경 안 써요. 탕수육을 만들기 전까지는 다른 거는 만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탕수육을 만드는데 십 분이 걸린다. 십 분 동안 탕수육이 되는 동안 다른 행위는 아무것도 안 한다. 탕수육을 만들고 사용자한테 전달해주고, 두 번째로 짜장면 들어왔으니까 탕수육 연산이 끝나면 그 다음 연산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약간 비효율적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탕수육을 만드는 동안 다른 것들을 같이 만들면 조금 더 효율적일 수 있겠죠. 당연히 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음식을 더 빨리 받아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번에는 비동기 방식으로 처리하는 걸 보도록 할게요. 이전과 동일하게 주문표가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우선적으로는 일 번이 먼저 들어왔으니까 일 번을 먼저 연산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일 번이 연산이 오래 걸린다. 그러면 일 번 연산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연산은 연산대로 두고 그 다음에 짜장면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더 빨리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음식을 기다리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탕수육을 먼저 주문한 사람이 있긴 하지만 이 음식은 오래 걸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짜장면을 먼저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탕수육을 만들었다. 그러면 탕수육을 전달하는 거죠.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연산이 일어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동기 방식은 무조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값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동기 방식은 순서대로 진행이 되기는 하지만 연산이 빨리 되는 내용 먼저 받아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값을 보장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접근을 할 건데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때 비동기 방식으로 처리가 돼요. 클라이언트에서 node로 데이터를 요청을 하죠. 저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보여주세요. node 서버에서 사용자에 대한 요청을 받아보겠죠. 아, 사용자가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요청을 했구나. 데이터베이스한테 요청을 해요. 어, 사용자가 이러이러한 데이터 요청했으니까 저 데이터 좀 보내주세요. 요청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 동작하는 방식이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해요. 그러면 사용자가 데이터를 보여달라고 했으니까 node 서버에서 순서를 정한다라고 하면 일 번 요청을 받겠죠. 이 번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오겠죠. 삼 번 받아온 데이터를 사용자한테 보내주겠죠. 지금과 같은 순서대로 코드를 작성을 할 거예요. 그러면 사용자로부터 일 번 요청 받았죠. 데이터를 받아와야 되잖아요. 데이터를 받아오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한테 요청을 하겠죠. 데이터 좀 보내주세요. 연산이 오래 걸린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번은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하니까 얘의 동작이 끝나기도 전에 삼 번을 수행해버려요. 삼 번은 뭐예요? 사용자한테 데이터를 보내주겠다.
그러면 이 번이 끝나기도 전에 삼 번을 처리하겠다. 아직 데이터 받아오지 않았잖아요. 그럼 사용자한테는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없는 거를 보내주게 된다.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해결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할 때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처리를 할 때는 비동기 방식을 처리할 수 있는 async와 await을 사용한다. 또는 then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할 때 결과값을 보장받을 수 없으니까 그 결과값을 보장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async, await 또는 then이라는 걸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async다라고 하는 건 비동기적으로 동작하는 함수의 부모 앞에다가 붙여주는 게 async고요. await다라고 하는 건 비동기 방식으로 동작하는 함수 앞에 붙여주는 게 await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a라는 함수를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함수에 대한 지역이 있겠죠. 그 함수 지역에서 특정 기능을 요청하는 또 함수들을 작성을 할 거예요. 이전에 얘기한 것처럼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겠다, 데이터베이스에 명령어를 전송하겠다, 이러한 기능들을 사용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안쪽에 있는 기능들은 비동기 방식으로 처리가 돼요. 그러면 얘네에 대한 결과값을 보장받기 위해서 async와 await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때 async다라고 하는 건 함수 앞에다가 붙여주는 게 async예요. 그리고 비동기로 동작하는 함수 앞에는 await다라고 하는 걸 붙여주면서 비동기 방식에 대한 데이터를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